울산 중구로 떠나는 오늘의 오색여행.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울산 시립미술관 옆 동헌입니다. 동헌은 조선시대 울산 읍성 안에 있던 지방 관청의 중심 건물로 미술관이 생긴 후 더 멋스러운 풍경을 자아내는 곳이죠.
와, 진짜 웅장하네.
웅장하죠? 아니, <laughs> 제가 없는 사람도 들어오면은 일단 경직되고 왜.
좀 아니, 예. 딱 위험이 딱 서가 있잖아요. 건물 자체가.
저게, 저 건물 뜻이 있어요. 저걸 동헌 중심부 건물인데 저걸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은 반학컨이다 그래요.
반하큰.
학과 더불어 이렇게 직무를 집행하는 곳이다.
같이
청렴하고 고고하고 결백하고.
고고하고.
그래서 정치를 펼치는데도 학같이 그리 펼쳐라.
아, 근데 시청 들어오라, 이 관아 들어오라 하면 겁이 나거든.
겁나죠?
죄를 안 지어도 <laughs> 괜히 겁이 나거든.
아니 이게 임금님 그러니까 권력을 나누는 자리 아니에요 이게. 가지고
이 둥근 이것도 함부로 쓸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.
아우 관에서 쓰는 거죠. 큰일 나죠. 집에서 네모제비로 다 쓰잖아요.
우와, 진짜 여기에 이제 이 딱 의자를 놔놓고 앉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앉았어.
그렇지. 수령은 항상 그 부산 의자에 앉거든.
의자에 앉아가지고 탁 이렇게 지휘를 하고.
하면은 이게 저 육방들이
예. 또 그 뒤에 또 이렇게 고하는 죄인들은 또 저 밑에 있고, 밑에서 위로 보면 굉장히 위험스러워 보이겠네.
그렇지. 아무래도 그런 거죠. 권력을 행사하는 곳이니까.
위압감도 느껴지고. 이야, 이 봐봐. 위험 있어 보이잖아. 이야, 저 밑에 와, 아래 것들로 보이네, 저 밑에. <laughs> 헛다 이 묻고 경 이 양반들아, 야, 네 죄를 알렸다?
사또, 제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?
잘 생각해보거라, 잘 생각해. 이 돌머리로 잘 생각해보거라.
사또. 아이고 나 죽네. 아이고 나 죽네.
조용히 하라, 조용히 하라.
아이고 나 죽네.
네 죄를 알렸다.
아이고 나 죽네. 아이고 나 죽네.
어?
아이고 나 죽네.
알렸다. 어?
아이고 나 죽네.
아니, 묶어라, 묶어라.
아이고 나 죽네.
더 묶어라. 꽉 묶어라.
아이고 나 죽네.
죄인은 네 죄를 알렸다.
내 죄가 과연 무엇이요?
토하라, 토하라, 토하라.
뭘 토하긴 토해요. 고하는 거지.
죄를 고하라, 고하라, 고하라. 웃지 마라.
내 죄라고는 <laughs> 약간의 음주도부일 뿐이요.
음주도 위험하느니라. 얼마 정도 마셨느냐?
막걸리 한 대밖에 안 먹었소이다.
그거는 큰 죄다. 5대를 때리겠노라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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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그리고 또 다른 죄는 없느냐?
없소이다 나는.
그러면 묻겠다. 김준호 아내 이름이 무엇이냐?
손심심이요.
그 손심심을 얼마나 사랑하느냐?
요만큼 사랑하요.
얼마만큼?
요만큼.
보이지 않는다. 그 큰 죄다.
요만큼. 요 보세요.
그것도 큰 죄다.
요 하늘만큼 하늘로 뭘 할 수가 있어야지. 손 잡히는데 하늘만큼 사랑한다고.
그것도 죄다. 더 작다.
아야.
그러면은 이번에 결혼 기념일도 다가오고 생일도 다가온다는데 어떤 선물을 할 것이냐?
그냥 밥을 먹을 것이요.
맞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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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라. 어떤 선물을 할 것이냐?
약속을 못하겠어.
이런 독한 놈, 이런 독한 놈, 주리를 털겠다, 주리를 털겠다, 주리를 털겠다. 응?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그 반짝반짝반짝하는 그 귀에 다는 거 그거, 어?
5만 원 주겠어. 5만 원 상품권 주겠어.
계속 죽거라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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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마사지 도구. 미안해, 많이 아팠지?
응? 뭘 많이 아프긴 아파.
나는 지금 때리면서도 눈물이 났는데.
실제 동헌이 이런데요, 옛날에.
아, 근데 이게 누우면은,
동헌의 그 기능 중에서 요 사법하고 형벌 요 기능이 엄청 세거든요, 옛날에.
그래도 이렇게 명승말이 아니고 이거는 정말 찰찰찰 소리는 겁나던데 나는.
아니 옛날에 뭐 우리 저 사극이나 뭐 소설 같은 거 보더라도 왜 여기 잡혀오면 다 그러잖아요. 왜.
아, 안 잡혀와야 돼. 착하게 살아야 돼.
특히 왜 춘향이 같은 경우는 억울하게 잡혀. 아까 나도 춘향이 같은 입장이었지만.
어떤 기분이어도 누워보니까 어떤 기분이야?
아니 들은 누가 있으니까 저절로 이 노래가 나와요.
어떤
숙대머리 구신행용 정박옥방의 찬자리에 생각난 것이 님뿐이라. 보고지고 보고지고 한양당군 보고지고 저절로 있는 기분이 들어 진짜.
아니, 내가 그래 보고 싶었어. 때리고 있는데도.
아니 그런 기분이 서글프고 왜 보고 싶은 사람 보고 싶고.
그런 이 형장이라는 게 좀 과거로 이렇게 반성의 자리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게. 그래서 김쌤 방금 뭐 술 이거 먹는다 했는데 진짜 반성 좀 하고 조금 줄이고.
아니 그 여기 연인들이 오는 곳으로는 권하고 싶지 않아요.
아, 이거 말을 지금 왜요?
주로 남자들이 엎드릴 거 아니야.
네, 그래도 저는 두 분처럼 재밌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이곳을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 추천하고 싶네요.